예, 안녕하세요. 경산의 갑을농원의 정윤아입니다. 오늘은 블루베리 듀크, 작년에 이제 2년생인데 올해 해가 바뀌었으니까 3년 차입니다. 오늘 듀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려고 합니다. 이 듀크는 조생종인데요. 조생종 중에서도 가장 빨리 나오는 것이 듀크입니다. 왜 오늘은 듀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으냐면, 이게 그 대전을 경계로 해서 저 중부지방 쪽에 동해가 없이 열매를 빨리 딸 수 있는 조생종은 듀크밖에 없습니다. 예. 이제 다른 것보다는 맛이 떨어지는데, 맛이 떨어져도 최고 먼저 나오니까 그래도 뭐 맛에 대해서는 예, 뭐 이제 다양하게 같이 나오면 맛이 떨어지면 상품이 떨어지는데, 가장 먼저 나오는 블루베리라서 조금 떨어져도 뭐 먹는 데는 뭐 하자가 없고 기능도 뛰어납니다. 그래서 이제 대전 위쪽으로 이제 추위에 뭐 약하고 남부종을 뭐 중부지방, 북부지방으로 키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듀크는 열매도 크고 또 열매도 일찍 나오고 또 동해가 또 없습니다. 예, 동해가 없어서 대전 위쪽으로 이제 블루베리를 하시는 분들은 이건 뭐 이제 슈퍼 듀크니까 열매도 크고 또 수확량도 많고 일찍 나오고 이러니까 이제 블루베리를 조생종을 이제 북쪽으로 중부지방 쪽으로 이제 식재하시고 싶은 분은 듀크를 심어서 동해 방지도 하고 열매도 일찍 나오고 이런 듀크를 식재하시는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예, 중부지방 동해가 없는 조생종 듀크에 대해서 예, 말씀드렸습니다. 예, 이상입니다.